자, 이렇게 원이 있어요. 원이 있고 중심각이 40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원 중심에서 부채꼴이 그려지는데 이렇게 부채꼴이 이렇게 그려질 건데 여기에 몇 도다? 40도다. 아, 근데 부채꼴의 넓이가 여기에 넓이는 이만큼의 넓이는 얼마냐면 10제곱센티미터다. 근데 원의 넓이를 구하래요. 원의 넓이는 얼마예요? 360도죠. 그쵸? 맞죠? 원의 넓이는 중심각이 얼마야? 360도라고. 그러니까 40도일 때 부채꼴의 넓이가 10인데 360도일 때는 원의 넓이가 얼마냐? 이게 360도잖아요. 원의 넓이가. 그쵸? 이렇게 문제를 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그러면 40 곱하기 네모는 360 곱하기 10이 돼서 뭘로 나누면 돼? 40으로 나누고 이쪽도 45로 나눠주면 네모는 약분이 되고 4, 4, 4, 9, 36이네요. 그쵸? 아, 90제곱센티미터가 된다라는 겁니다.